환복 완료. 소대 지정 위치에 도착.
이상 상황 보고.
현재 이상 상황 없음. 각 전투원 소체 손상 없음. 평균 탄약 소모량 12%. 신도의 복장이 몸을 대부분 가려주는 덕분에 잠입작전은 정상 진행 중이야.
정보 취득을 최우선으로 해. 기지 차량의 좌표는 잠시 후 메이링에 전송할 테니까 위험하면 즉시 퇴각해.
신중하게 판단할게.
아, 헬레나는 왜 그 이상한 탑을 보자마자 그렇게 가겠다고 고집을 부리는지. 네 말 잘 듣고 방어 시스템 잘 통제해서 함부로 작동시키지 말라고 당부해두긴 했지만 작전 중에 헬레나의 안전에 반드시 신경 써줘.
헬레나가 그 건물에 직접 접촉하면 더 많은 정보를 떠올릴지도 모르니까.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무사히 데리고 돌아와야 해. 그러자.
알았어.
이건 메이링이 개설한 암호화 채널이긴 하지만 저번 같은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잠시 통신을 끊을게. 정기 연락 잊지 말고 이상무 신호는 22, 구조 요청 신호는 49야. 구조 요청을 받으면 바로 드론을 보낼게.
알았어. 안 가고 뭐해?
음,
헬레나, 저기 앞에 있는 건물 보여? 꼭대기가 역삼각형인 거? 저게 보리카니?
아니야. 보리카 훨씬 커. 투명하고 뾰족하고 보리카. 투명하고 뾰족하고 이름 비슷한 거. 베프리 본 적 있어.
본 적 있다고?
응? 그러니까. 아, 맞아. 굿모닝 드림타임의 첫 라이브 현장에서 봤어. 설산이 엄청 예뻐. 자료를 보니까 산기슭에 글래스 하우스가 있는데 이름이 가리크래. 근데 아쉽게도 공연은 제대로 진행이 안 됐어.
모두 한번 들어볼래? 가사랑 안무 다 기억하니까 지금 당장 부를 수 있어.
부르긴 뭘 불러요. 우리 지금 임무 중이라고요. 가리크, 갈릭, 그거 그냥 식물 이름이잖아요.
정말? 오, 그럼 네이밍 방식이.
산맥과 경묘, 바다를 누비다. 이딴 거 배우지 마, 네메시스. 통역하는 거 지금도 귀찮아 죽겠는데 쓸데없이 난이도 높이지 말라고.
오, 그치, 그치. 네메링도 재밌을 것 같지? 베프리도 배울래.
네메링? 뭐야 그게?
네메시스는 너무 길어서 별로란 말이야. 네메링이 더 귀엽잖아. 발음도 짧고 외우기도 쉽고. 캐롤도 귀엽겠다.
캐롤?
쉿, 다들 조용히 해요. 들키겠어요.
선생님.
고개 숙이라고. 안 들려?
캐롤 얘기나 숙여요. 귀 때문에 후드가 무슨 에베레스트 산인 줄 알겠네.
이게 내 탓이야? 후드 달린 옷인 줄은 몰랐다고. 꿈쩍 않는 경계비, 완고한 바위를 찬송. 그렇다고 귀를 뗄 순 없잖아.
맞아, 맞아. 베프리는 이해해. 토끼 귀는 캐롤의 차밍 포인트니까. 토끼 귀를 떼면 다른 아이돌이랑 차별화가 안 되는 걸. 그건 절대 안 돼.
캐럴이라고 부르지도 말고 이거 토끼귀도 아니고 네 컨셉 나한테 갖다 붙이지도 말라고. 모두 조용. 모두 조용히 해. 다른 이들의 주의를 끌지 마. 대화가 필요하면 레벨 2 플랫폼으로 교신해. 오, 레벨 2 플랫폼으로 통신도 할 수 있어? 그래. 대열이 이동을 멈췄어. 모두 경계 늦추지 마. 지금 줄 서는 거지? 저 깔때기 같은 건물에 들어가는 거야? 그 정화 의식이라는 걸 저 안에서 하나 봐? 아직 알 수 없어. 하지만 위치 추적기 신호가 바로 이 구역 안에 있어. 저 규모와 외형으로 판단했을 때 가능성이 매우 커.
게다가 주변에 줄 선 사람들도 각자 인솔자를 따라가는 것 같아.
인술자들이 다들 우리가 본 리터랑 닮았는걸?
닮은 게 아니라 판박이잖아. 리터 쟤네들 양산형인 건가?
리터 넘버 249. 그 녀석과 같은 게 최소 248명 있다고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알아. 그냥 여기 가만히 서 있으니까 따분해서 아무 말이나 해본 거야. 근데 콜펜 너 돌아와서 말투가 변하고 게다가 자꾸 나한테만 뭐라 하는 것 같다.
딱히 그러려던 건.
예전에 그 내숭 쩌는 말투는 어디 갔는데?
조용히 해. 레벨 2 플랫폼으로 통신하면서 걸음 멈추지 말고 팔다리 동작을 자연스럽게 유지해. 익숙하지 않으면 그냥 쓰지 마. 잡담하라고 있는 기능이 아니니까. 지금 임무 수행 중이라는 거 명심해. 붕괴 오다마?
각 대열마다 꽃이 다 다르게 생겼네. 그리고 같은 대열 사람들은 다 똑같아. 부대 마크 같은 걸까?
주목할 곳이 그게 아니잖아. 대장, 우리는 저거 없는데 어떡해?
붕괴 방사능 탐지기를 써.
아, 이걸 뭐 어떻게 하라고.
들어.
어?
손바닥에 놓고 들어. 그래, 그렇게.
캐롤릭은 정말 오지랖이 넓네요.
아, 누가 온다!
아드파리다스.
왔어? <laughs> 네메시스, 웃지 마라. 실컷 웃었냐? 이제 네가 한번 해봐.
아드파리타스.
그대와 나 이곳에 모임에 임모르님께서 안녕을 주시리.
각자 다른 형상으로 요원한 성단을 향해.
둘이서 뭐 한 거야?
특별한 연출 사인 같은 걸까? 베프리 잘 못 알아들었어.
이동한다. 베프리, 지휘관에게 22 송신.
맡겨줘.
헬레나, 따라와.
응.
겨우 움직이나 했더니 왜 또 멈추는 거야?
앞에 또 문이 있어. 아, 우리가 봤던 표식이야.
헤로데우스 마크 맞지?
쉿, 들어봐요. 이거 무슨 소리죠?
각 전투원, 경계 주의해.
우리도 저기다 뽀뽀해야 돼?
밤의 장막에 감춰진 알아챌 수 없는 불빛.
<laughs> 나라고 뭐 너랑 같은 데다 입을 대고 싶겠냐? 그 메모리가 물자 상자 하나만도 못할 마인드맵에 영향받는 건 나도 싫거든?
착시를 이용하면 돼. 베프리가 시범 보여줄게. 간단하다고. 베프리, 이런 거 좀 취향 아닌데.
페러데우스는 이딴 걸 뭐하러 만들어놨대?
어둠 속 숲을 여명으로 향하는 화염을 지피다.
저게 부점이라고? 무슨 소리야? 부점을 모델로 만들었다는 거야?
크리피움 대장.
아, 정말이다. 콜펜 눈 완전 좋아.
콜펜, 가만히 있어.
1분이면 돼요. 조심할 테니까. 가서 약을 주사하는데 1분이면 되니까. 절대 안 들킬게요.
지금 우리 주변에 움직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무작정 이동하면 눈에 너무 띄어, 콜펜. 레벨 2 플랫폼에 접속해서 니터를 제압한다. 우리가 움직이지 못한다면 저쪽에서 오게 만들자.
내 상대가 너.
그래.
진리와 장엄에 바치리.
발사!
바보.
내 상대가 너.
간다.
뿅뿅.
어머나. 어머나.
뿅뿅.
견디도록.
간다. 도망칠 수 있겠어?
우리카의 이름.
이겼다고요? 당연하죠. 콜펜은 절대 봐주지 않거.